네, 오늘은 절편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제가 절편을 이미 몇 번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꿀에 듬뿍 찍어서 먹어야 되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이 쫀득함. 겉은 바삭하고 속은 쫀득해요. 고소하면서 달달하고 쫀득하면서 바삭하고 이런 식감이 너무 좋아요.
잘 먹었습니다. 네, 저는 후식으로 빵 세 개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지난주에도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밤? 밤크림? 부드러워요. 크림이 부드럽고 겉에 이 빵이 되게 얇아요. 위에는 깨. 검은 깨. 잘 먹었습니다.
음, 괜찮은데?
그래요?
뭐, 뭐 찍는 거야?
유튜브.
유튜브?
아.
진짜로 만드는 거 아니야?
아?
원래 그럴걸?
음, 여기 완전 내가 좋아할 때 아니냐고.
아, 짜증나.
위에가 치즈인가?
근데 이렇게 큰 시험은 아니니까.
응?
어?
음. 맛있는데 완전? 메론이 진짜 맛있네.
왜 먹는 건데?
음.
딸기 먹어봐.
거의 밥 아니냐? 이 정도면?
밥이야.
양이? 음.
어디서? 맛있지?
음. 약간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계란,
계란 빵 같은 느낌.
약간 팬케이크. 어, 아이스크림, 와플. 둘이 먹기엔 너무 많다, 양이. 그지?
오, 야, 이거 시키길 잘했다.
응. 사과나무 칩으로 훈연해.
웬일이야.
얘들아, 나 배가 너무 배고파.
차돌박이 김치 파스타.
맛있어? 나 사실 어제도 뇨끼 먹음.
어?
발리아에.
도랑.
아니, 오토바이가 좀 이상한 거야, 앞에가. 그래서 내가 오면서도, 어, 오토바이 내가 중심으로. 원래 우리 한 번도 사고가 안 나고 했었는데, 진짜 내가 순간 속으로 나 오토바이 사고 예전에 났었잖아.
어, 맞아, 맞아.
나는 근데 사실 앞에 탔기 때문에 컨트롤이 가는 운전자는 무슨 일이 나는지 먼저 알잖아. 뒤에 애들은 모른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막, 어떻게 이러고 딱 봤는데, 나 진짜 괜찮아.
너도 그랬겠다.
맞아, 이러고 있어.
그래서 내가, 유미, 너 저 안 찍었어? 이랬는데, 아, 나 진짜 괜찮아. 새벽 세 시 반에 거기가 앞에 수영장 있었어. 어떤 개념 없는 애들이. 그 이디엠 파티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잘 때도 귀가 다치나 봐.
아니,
막 있는 거 아니야, 막.
그냥 눈을 감는 순간 이게 이렇게 띵.
아니 근데
나는 스페인에서도 안 탔거든, 별로. 스페인도 되게 더워.
아, 어.
유럽 여행을 나
아니 더운 게 다 아니라 그냥 적도의 태양인 거야.
그니까 아니 내가 그래도 얼굴은 막 화장도 하고 이러니까 그나마 얼굴은 덜 탔는데 이런 몸이 엄청 탄 거야.
자외선이 다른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목장 모임 때 막 얘기하면서 그래가지고 하는데 손을 내가 얼굴에 딱 올리는데 <laughs> 손이 겁나 까마니까 애들이
아니, 뭐 너네 선크림 발랐는데도?
선크림 발랐는데도. 아 근데 우리가 그 서핑할 때 그 그 어 어 어.
그래, 징크를 더 발랐어야 했어. 야, 그게
아니, 아, 서핑은 근데
영상에서 해야 돼.
아, 영상이야.
그러네. 오늘 왜 그거 안 가지고 왔어? 그 삼각대
원래 갖고 다녀?
갖고 다녀요.
유베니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어, 이쁘지. 착하고 아무나 좀 데려가요 좀 제발.
자, 유베니는 어떤 사람인가요?
칠공주파.
어?
칠공주파.
공주라고.
칠공주파.
<laughs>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십사 퍼센트.
아, 그래?
유베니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빵순이요,
<laughs> 유베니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어, 다이어트 하면 예민해지는 사람이었어.
아, 잘 될 줄 알았지.
얼마 안 됐어? 그게?
그게 아니야, 근데 그게 한 한...
어려워. 크리스찬이라는 그게 너무 어려워.
음.
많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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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로제가 아니라
이거 얼마나 따라야 돼?
저녁 약속 이런 걸로 했어.
어, 그러니까 뭔가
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상큼하고 달달하고 일단 필링이 아낌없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다음은 말차 초코. 겉에 과자 부스러기가 너무 맛있어요.
역시 뚱카롱이 최고예요. 이 겉에는 치즈인가? 제일 맛있어요. 역시 초코가 최고. 빵해장을 좀 해야겠어요. 네, 저는 빵해장으로 한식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식이 최고. 여기 근데 너무 가격 대비 너무 괜찮은데?
얘는 살짝 비린맛? 약간 쥐포맛? 진짜 간이 딱 적당한 느낌? 잘 먹었습니다.